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정이네 어닝입니다. 지금 8m에 3m짜리 어닝을 이렇게 다 만들었는데요. limit를 이렇게 세팅하고 있어요. 한번 가까이 좀 보시죠. 일로 와봐. 어? 거기다 봐야지. 이런 게 더 잘 봐. 이렇게 구멍이 두 개가 뚫려 있는데 이렇게 보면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면은 얘가 움직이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면은 얘가 멈추는데 지금 나가는 거에 대해서 limit를 잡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얘를 찾아주겠죠? 얘는 감기는 거고 얘가 나가는 거네요. 이렇게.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니까 얘가 움직이잖아요. 그러면은 천갈이를 하고 나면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서 보면 요렇게 젓가락 정도 들어갈 정도로 얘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얘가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감았을 때 이게 이제 나가는 거에 대한 limit를 이렇게 세팅을 된 거고요. 그 다음에 감는 것도 이제 시계 방향 이렇게 얘가 움직이게 돼요. 원단이 예를 들어서 천갈이를 하고 나면은 3m짜리가 있고 2m짜리가 있어요. 그러면 2m짜리는 2m에 맞춰서 이거를 세팅을 해놔야 되는데 가끔 가다가 고장난 경우, 모터가 고장나 있는 경우에 이 limit가 안 잡혀 있어 갖고 고장나 있는 것들이 많아요. 기사님 안 그러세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그러면 어떤 모타든 이게 구멍이 이렇게 두 개가 뚫려 있는데 맨 처음에 움직이지 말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 놓으시고 스위치식이든 리모컨식이든 원리는 똑같으니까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면 두 개가 다 멈춰요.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돌려봐서 움직이는 게 있으면은 이제 하나 잡아주고 또 하나 잡고 하면은 끝납니다. 이제 다 됐네요. 얘 봉 하나 돌리면은 한 요 정도씩 움직여요. 010-3193-4346 인정이네 어닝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